사랑하는 여러분, 지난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로 잘 살아오셨지요? 오늘도 주님의 날을 준비하는 이 날이 우리 모두에게 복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십팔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소개하고 있는 것처럼 다윗이 블레셋의 골리앗을 물리친 그 전쟁을 마치고 돌아올 때의 기록입니다. 승리하고 돌아오는 사울왕과 이스라엘 군사들을 모든 백성들이 환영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두고두고 문제가 되는 말 한마디가 등장합니다. 그것은 백성들이 외친 한마디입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여러분, 이 한마디 때문에 사울과 다윗 사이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는지 잘 알고 있으시지요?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첫째, 칭찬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을 경쟁시키는 칭찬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누군가를 칭찬하면 그 칭찬으로 끝나야지 또 다른 사람과 견주어서 칭찬하려고 하면 그것이 결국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문제를 야기시킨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 일 때문에 사울은 다윗을 시기하게 됐고요. 계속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시도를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인생을 낭비한 시간들이 얼마나 많은지 안타까울 지경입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무엇입니까? 칭찬받는 당사자 역시 자신이 받아야 할 칭찬을 비교거리로 만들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최선을 다했으면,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누군가가 칭찬했으면 그것으로 감사하면 된다는 것이죠. 내가 받은 칭찬과 또 다른 사람이 받은 칭찬을 비교하기 시작할 때, 그래서 내가 우월하면 문제가 없지만 내가 뭔가 열등하다고 느끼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우리 안에서는 불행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이러한 비교의식이 얼마나 우리를 비참하게 만드는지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크건 작건 경험한 바가 있을 것입니다. 사울왕도 이날 들었던 이 한마디 때문에 결국은 자기 스스로의 인생을 망치고 너무나 소중한 시간들을 낭비했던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은 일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요즘 세상이 퍽퍽합니다. 우리가 서로를 칭찬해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는 거 꼭 필요한데요. 칭찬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사람들을 경쟁시키는 칭찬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칭찬받는 당사자, 괜하게 자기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나는 나일 때 가장 아름답고 가장 위대하고 가장 소중한 존재라는 거 기억하기 바랍니다. 이러한 삶을 통해 우리 모두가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